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코인 뉴스입니다. 자, 오늘 10월 12일입니다. 오늘은 10월 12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8시 20분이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글로벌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어제 충격적인 폭락 그리고 어느 정도 회복력을 보여줬던 우리 시장이었습니다. 그럼 먼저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12만 달러가 깨졌고요. 11만 1,082달러입니다. 1.18, 그나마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더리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1.23 마이너스고요. 3,748달러입니다. 솔라나 역시도 3.49 마이너스고 177달러. 바이낸스가 좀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1.45 1145달러입니다. XRP 많은 회복력을 보여줬고, 그리고 또 가장 빠르게 회복을 하는 듯 움직임을 보여줬죠. 가장 힘이 좋았습니다. 마이너스 0.01, 2.3988달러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많이 눌렸던 거의 10%, 20% 이상 하락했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보여줬습니다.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는 이제 다들 뉴스를 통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트럼프가 이 관세, 중국의 관세 100%를 얘기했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시장은 폭락을 맞이했습니다. 폭락을 맞이했는데 이 100% 관세다, 100% 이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폭락할 정도의 흐름이었을까라는 것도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또 외국 언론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예측을 하고 있어요. 중엔 시장이 가격을 확실하게 누르면서 조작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조심스러운 예측도 해봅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 업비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살짝 빠지고 있는 와중에서 지금 XRP도 좋은 흐름이 쭉 연결되어 왔었어요. 이런 부분에서 지금은 또 어느 정도 또 소화를 시키고 있는 과정이고, 오늘이 중요해요. 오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제 종가 마무리가 아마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라인을 버텨내고 다시 한 번 더 이제는 힘을 치고 올라간다면 오늘은 여기를 뚫고 올라갈 확률이 커요. 그럼 이 부분을 제대로 공략만 해도 수익 제대로 가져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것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갑자기 또 이렇게 바뀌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이 여기를 종가를 끌어올리면서 마무리를 지고 여기를 짓고 나서 이제는 여기 어떻게 쭉 끌어올리는지를 봐야 돼요. 한 방에 끌어올려서 이 박스권 안에 진입 시도를 할 건지 이 부분까지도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는 리플이 제가 계속 좀 말씀드렸죠. 어제 이 하락, 여기까지 하락했을 때도 여기만큼 끌어올렸을 때도 계속 좀 끌어올렸을 때도 말씀드렸던 게 여기까지는 분명히 올라줄 거다는 거죠. 이 박스권. 왜냐면 이 리플은 여기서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ETF를 준비하고 있었고 은행에 이 신탁은행을 준비하고 있었던 게 바로 리플입니다. 여기서 스타트를 끊고 이제는 끌어올릴 타이밍이었어요. 이 부분이 여기 스타트 끌고 끌어올릴 타이밍이었는데 이 부분이 예상대로 되지 않았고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서 관세 폭탄, 중국과의 이 희토류 전쟁이 발발하면서 이제 11월 1일부터 관세 시행이 들어가죠. 그리고 또 31일부터 1일까지가 우리나라에서 APEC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회의가 열리는데 여기서 미국과 중국이 만나기로 했던 부분이 만날 이유도 없다라고 딱 말할 정도로 지금 상당히 얼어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트럼프라는 사람은 항상 극적인 걸 좋아해요. 그리고 주인공이고 싶어 하죠. 자기가 가운데 딱 있고 내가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그런데 지금 말 안 듣는 곳이 몇 군데 있고, 그리고 트럼프로 인해서 지금 미국이 많이 힘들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와요. 자, 그러니까 이 31일부터 1일까지 APEC이기 때문에 또 더구나 11월 1일부터 관세한다고 하니까 그만큼 트럼프는 바로 관세를 때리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 여유를 줬고요. 그리고 만날 이유가 없을 것 같다라는 부분도 지금 현재 시간은 20일 정도 남아있고 20일 뭐 여기에서 이제는 극적인 협상이 물밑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만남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관세가 정말로 100%를 만들어내느냐 안 되느냐 이 부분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트럼프는 이렇게 만들 가능성이 커요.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 정책적으로 트럼프가 아직 이렇다 저렇다 말이 없습니다. 아직 말 안 내놨어요. 근데 앞으로 곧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측도 해보고요. 자, 그리고 또 이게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어떤 의혹이 지금 휩싸여 있어요. 제가 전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보면, 자, 리플 투자 충격 몇 분 만에 70% 폭락시킨 시장 조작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가 전 시간에도 한번 언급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이 왜냐면 이 리플뿐만 아니라 시장이 폭락을 했는데 이게 지난 FTX 사태 아시죠? 거래소 파산. 이 사태보다 더욱더 큰 폭락 그리고 청산을 일으켰고요. 지난 코로나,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코로나19 있죠. 코로나19 때보다 더 큰 폭락, 청산이 이루어졌어요. 이 우리 가상자산 역사 이래 최고입니다. 최고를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야, 이게 관세 100%가 이 정도의 일이 될 것이냐라는 거죠. 이거 누군가가 조작을 했다. 누군가 고래가 이것을 확실하게 청산을 만들어냈다라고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플래시 크래쉬 사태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 유명한 분석가, 이것은 결코 무작위가 아니고 특정 세력에 의해서 표적된 청산된 움직임이라는 의혹을 제기해서 파문이 지금 일으키고 있고요. 그리고 또 불과 몇 분 만에 XRP 가격이 거의 70% 폭락하면서 거래자들은 큰 패닉에 빠졌죠. 이 플래시 크래쉬는 금융시장에서 매우 짧은 기간 내에 가격이 갑자기 급락했다가 곧바로 빠르게 회복하는 현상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리플이 지금 그렇게 움직였던 거죠. 어제도 가장 빨리 회복하고 가장 계속 2% 이대를 유지하고 상승력을 유지하고 갔던 게 XRP였고요. 에그레드 크립토도 자신이 분석한 통계를 보면 이번 사태의 배후를 지목했다는 거죠. 이 XRP 폭락 사건을 레버리지 롱 포지션을 정리하기 위한 고안된 표적 청산이었다라고 설명하면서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이 논란의 중심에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바이낸스의 이 차익실현을 노리고 있어. 이런 부분을 저질렀다는 건데 어떤 거냐면 바이낸스가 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 시장 급락이 바이낸스 마켓 메이커를 노린 공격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컨퍼런스 임원이 시장 급락 원인을 바이낸스 마진 시스템의 취약점을 노린 공격 가능성을 주목했고요. 또 이번 주요 자산의 급등으로 인해서 대형 마켓 메이커들까지도 포지션 청산을 피해를 입었죠. 이 부분이 지금 이 바이낸스로 시작된 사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특정 고래는 익명의 고래죠. 익명의 고래는 이 나오기 전에 수익을 얻어냈어요. 숏으로 갑자기 옮겨고 자신이 급락 전에 11억 달러 규모의 숏 포지션을 구축했고요. 30시간 만에 1,600만 달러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수익 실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지금 시장은 워낙 급락을 해버렸으니까 이러한 부분이 이러한 의혹에 휩싸일 만하죠. 갑작스럽게 하락 그리고 끌어올림이 지금 현재 이런 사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보면 지금 실시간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번 폭락이 자연스러운 가격 조정의 범위를 넘어서 매우 의심스럽다라는 지금 예측이 나오고, 지금 이 의혹이 나오고 있고, 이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XRP 가격 상승에 베팅했던 바로 롱 포지션 있죠. 여기에 포지션을 강제로 청산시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급락하도 되도록 유도된 움직임이었다라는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고, 또 이번 사태가 자연스러운 시장의 조정인지 아니면 특정 세력에 의해서 조정된 움직임인지 이것은 지금 우리가 계속 체크해 볼 만합니다. 지금 조사하라고 합니다. 크립토닷컴 CEO도 이거 조사를 해야 된다. 이번 사건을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지금 계속 말을 하고 있어요. 조사해야 됩니다. 진짜로. 어떻게 될지 꼭 체크를 하고, 또 이런 소식은 제가 여러분께 꼭 바로 빨리 말씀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물론 하락할 수 있는 사태였죠. 트럼프의 관세. 근데 이 정도의 사태가 나왔다라는 것은 좀 더 우리가 체크를 해볼 만합니다. 자, 또 보면 암호화폐 시장 공포의 대청산 후유증으로 지금 XRP 급락에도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급락을 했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 지금 쭉 들어오고 있다라고 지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지금 이러한 부분이 모든 시장이 얼어붙어 있고 여기에 상당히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런 정보를 체크해야 되고요. 그리고 정보를 받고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정보는 지금 제가 계속적으로 정보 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도 정보를 계속 드리고 있어요. 영상은 실시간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이 정보 받고 가셔라 말씀 꼭 드리겠고요. 이런 정보는 영상 하나 더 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고, 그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네 가지를 일단은 잡아드립니다. 그러니까 8코인 매매법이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일단은 네 가지를 알고 가시고, 그리고 또 디테일하게 더 계속적으로 받으시길 바라고요. 어떤 거냐면 바로 이거예요. 자, 반드시 익절 손절 구간을 정하고 가고요.
그리고 출금을 통해서 이익 실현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산관리도 해야 되고요. 지금 이익 실현할 때가 아니지만, 자, 상승장과 하락장의 전략을 구상을 해야 되고 또 현금 확보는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이 팔코인 매매법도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정리된 거 파일로 드립니다. 자, 익절과 손절 구간 정하고 가야 됩니다. 무조건 여기 이때는 내가 팔아야 되고 또 이만큼 떨어지면 이때도 내가 미련 없이 팔아야 됩니다. 자, 이제 익절 이익이 났으면 이익 실현 출금을 통해서 재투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돈 땄으면 딴 만큼은 빼서 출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승장과 하락장 이 전략을 새로 짜야 돼요. 올라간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 내려간다고 무조건 파는 게 아니고 이 전략을 반드시 구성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일터라도 복구할 현금 확보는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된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공략을 할 수 있어요. 시장은 늘 이렇게 안 올라가죠. 눌림목이 나오면서 이동합니다. 눌림목 제대로 공략하려면 현금 필요해요. 이것은 비중 관리로 이걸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정보를 드리고 있고 또 일단은 네 가지를 먼저 잡아드리고 여러분 가기 때문에 꼭 정보방에서 이 정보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보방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정보들 다 무료로 드리고 있음을 한 번 더 확인해 드립니다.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리 없어요. 금전 요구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무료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수익만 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시장이 힘들면 같이 대응해야죠. 같이 대응. 자, 오늘 많은 회복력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최대한 저점 매수 들어가셔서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 기억해 주시고요. 또 8coin 뉴스 또 기억을 해주시면 정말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잠시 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